믿거나 말거나 개인적으로는 안 믿는 걸 추천한다. 잭잭, 이 아이는 커서 데드풀이 된다. 그리고 울버린에게 목을 따일 운명이다. 못 믿겠다고요? 하, 나 이런 의심 많은 시부엉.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준다. 엑스맨 탄생 울버린에 나오는 데드풀의 능력을 보자. 눈으로 레이저 쏘기, 순간이동, 힐링 팩터, 아다만티움 칼, 그리고 필살기, 째려보기. 이 눈빛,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은가? 그렇다. 이 아이는 커서 데드풀이 되는 것이었다. 갓난아기 때부터 인간의 집을 불태우고 순간이동해 아빠한테 레이저를 쏘고 웃어대는 잭잭. 잭잭의 인성은 2살 때 데드풀로 완성된 것이었던 것이었다. 믿거나 말거나 개인적으로는 안 믿는 걸 추천한다. 엘라스티걸은 원래 남자였다. 그렇다. 판타스틱4가 3번 연속 망하는 바람에 미스터 판타스틱은 이름도 성도 바꿔버린 것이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고자라니!
대시파는 커서 퀵실버가 된다. 그리고 어벤져스2에서 총 맞고 죽을 운명이다. 바이올렛 파는 커서 인비저블 우먼이 된다. 얘는 드립 넣었다가 개노잼이라서 뺐다. 빨리 넘어가자. 편집 프로그램이 고장이 났나? 왜 안 넘어가지지? 집안이 콩가루가 되는 걸 보고 뇌가 콩가루가 돼버린 인크레더블. 그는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헐크가 되어버렸다. 믿거나 말거나 개인적으로는 안 믿는 걸 추천한다. 예, 이렇게 해서 구독자 신청 영화 콘텐츠 그 첫 번째 인크레더블이었습니다. 아, 수준 높은 엉둥이 구독자들 덕분에 교양 있는 영상이 하나 나왔네요. 다음 구독자 신청 영화 콘텐츠 이번에도 역시 추천 받아봐야겠죠. 우리 엉둥이들이 영화 제목을 갖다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거기 있는 댓글 중에서 좋아요 제일 많이 받은 걸로다가 다음 콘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고 싶은 영화 댓글 남겨주시고 마음에 드는 댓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